네, 오늘 주차하면서 리모컨으로 원격 주차하는 거 좀 더 자세하게 촬영하기 위해서 지금 근처 공원으로 나왔고요. 여기서 주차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어느 정도 이렇게 주차 라인을 맞췄으면은 일단 파킹을 하시고요. 사이드까지 당기셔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요 P 버튼 있잖아요. 요거를 길게 누르고 계시면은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. 스마트 키를 가지고 하차 후에 도어를 닫으십시오. 스마트 키 전진 또는 후진 버튼을 누르고 계십시오. 그러니까 뭐 다른 버튼 필요 없이 바로 그냥 후진 누르면 되는 거예요. 일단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그냥 바로 후진 버튼을 이렇게 꾹 누르고 계시면은 차가 그냥 알아서 이렇게 해주니까 네, 버튼 그냥 놓으시면은 바로 주차되고, 그 다음에 홀드 버튼을 눌러주시고, 네, 그 다음에 잠가 주시면 네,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출차하는 거를 한번 또 보여드릴 건데, 시동을 일단 다시 끌 거예요. 끌 건데 핸들을 일단 돌려놓고 꺼볼게요. 핸들이 만약에 돌아가 있을 때도 일자로 나와지는지, 전에 기자님들이 테스트 하는 거 영상 봤을 때는 핸들 바로 돌려가지고 나오는 것 같았는데 확실히 모르겠어 가지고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핸들을 일단 한 바퀴 정도는 돌렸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시동을 꺼볼게요. 지금 핸들 보시면은 요 정도 지금 돌아가 있는데, 원격으로 다시 시동을 걸고 차를 나오게 하시려면은 요 잠금 버튼을 누르고 그다음 홀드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은 시동이 걸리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전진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은 네, 핸들 바로 돌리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네, 바로 이렇게 나오죠. 네, 후진도 바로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몇 번 계속 왔다 갔다 거리니까 계속 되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은 또 얘가 동작을 안 해요. 이 정도 거리에서는 작동을 안 하는 것 같거든요. 네, 이 정도 가까이 가야 이게 작동을 하고, 이게 너무 멀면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.
요렇게 리모컨으로 차 출차하는 거랑 주차하는 거 영상 한번 촬영해 봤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